십사 페이지에서는 진단자의 디스크 유형별 양과 퍼센트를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포큐 모델이라고 하는데 진단자의 디스크의 분포도와 행동 특징을 이미지로 보여줍니다. 현재 보여지는 이미지를 기준으로 설명하면 I형의 행동에 빨간색이 칠해져 있죠. 그 다음에 진한 회색과 연한 회색이 많이 칠해져 있고, 그러면 I형의 행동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진한 회색과 연한 회색이 많이 분포된 거는 D형이죠. 두 번째는 D형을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 S형에도 연한 회색이 조금 걸쳐져 칠해져 있죠. 그러면 S형도 어느 정도 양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이 C형에는 색깔이 칠해져 있지 않죠. 그러면 C형의 행동이 가장 좀 적게 갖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텍스트로 한번 이해해 보신다면 빨간색이 칠해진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이런 행동들이 가장 편할 확률이 있고, 변화를 추구하고 새로운 걸 선호하는 사람, 사실보다는 사람을 중심, 사람 중심적인 사람들과 소통을 잘하는 개방적이고 유쾌한 이런 행동들은 충분히 편하게 해낼 수 있는데, 그 반대쪽에 하얀 부분에 있는 객관적이고 논리적이고 체계적이고 규칙을 따르는 꼼꼼하고 분석적이거나 깊이가 있고 철저하거나 지산을 따르는 행동들은 조금 불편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 그래프는 파이 그래프라고 하는데 진단자의 D I S C 양을 이미지로 나타낸 것으로 현재 이미지 기준으로 본다면 I형이 삼십오 퍼센트, D형이 삼십이 퍼센트, S형이 이십칠 퍼센트, C형이 한 칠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 걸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디스크 디아이에스씨 유형의 특성을 이 정도 갖고 있다라고 예측해서 만들어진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에 있는 텍스트는 진단자의 강점 행동과 보완하면 좋을 행동을 각 열두 가지씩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 자신을 좀 더 자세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